법보신문은 2025년 8월 29일 불교평론과 아시아종교평화학회가 공동 개최한 학술 심포지엄 전쟁과 평화 그리고 종교를 보도했습니다. 심포지엄에서는 전쟁을 정당화하는 과정에서 종교가 어떻게 본래의 가르침을 잃고 국가주의와 민족주의에 종속되는지를 성찰했습니다. 홍사성 불교평론 주간은 부처님께서 살생으로는 결코 평화가 오지 않는다고 설하신 잡아함경을 인용하며 오늘날 종교가 해야 할 역할을 되짚었습니다. 이찬수 아시아 종교평화학회 부회장은 같은 신을 믿으면서도 서로 다른 명분으로 전쟁을 정당화한 기독교 사례를 들며 평화를 실천하는 이가 곧 종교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원영상 원광대 교수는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 불교가 참선 수행의 언어까지 전쟁 정당화 도구로 변질시킨 사례를 지적했습니다. 학자들은 입을 모아 전쟁은 평화를 만들지 못하며 오히려 폭력을 줄이고 자비를 실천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종교인의 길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